말씀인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점점 더 강성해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드디어 이스라엘 온 지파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여부스 족속을 물리치고 다윗성을 세웁니다. 이번에는 두로 왕 히람이 다윗을 위해 집을 짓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다윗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신 결과입니다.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죽음으로 이스라엘 지파들은 급작스러운 왕권의 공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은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했지만 다윗 외에는 마땅한 대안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말씀, 그리고 다윗이 가진 출중한 능력, 거기에 근거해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앞서 이스보셋과는 달리 이번에는 언약을 맺고 기름을 부으며 왕권의 정당성을 확보합니다. 이것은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었던 장면을 연상시키며 앞서 시작된 긴 내러티브가 종착역에 이르렀음을 알립니다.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의 목자와 주권자로서 삼십삼 년간의 새로운 여정을 출발합니다. 갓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적절한 수도를 결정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을 모두 만족시켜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묘안을 생각해냅니다. 유다의 경계에 있지만 북쪽 베냐민 지파에 속한 예루살렘을 선택합니다. 다윗은 거기에 살고 있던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고 다윗성을 건설하여 왕으로서 현명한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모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두로 왕 히람은 사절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서 다윗의 집을 짓게 합니다. 상황이 이 정도 되면 누구나 교만해질 뻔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왕으로 세워진 것과 이스라엘 높이신 것이 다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겸손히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약속이 성취됨을 믿으며 신실하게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오랜 고통 속에서 결국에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삶에 좋은 결과물이 생겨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인정하는 겸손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믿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점점 더 강성해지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점점 더 강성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